아까도 국공립 얘기 나왔지만 마저 정리 한번 해주시죠. 국공립 끌어올리는 게 여태까지 보육정책에 학부모들이 기억하는 한 뭐 금과 옥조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국공립 시설수를 늘리고 현, 현원율을 늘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뭐 일단 국공립 형태가 바람직하다라는 일반설에는 전 동의합니다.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왜 학교도 그렇잖아요. 학교도 공립학교가 있고 사립학교가 있는데 공립학교를 좋아하시는 부모님들도 있지만 사립학교를 또 좋아하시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서로 건전한 경쟁을 만들어 놔야만 학생이나 부모는 총체적인 이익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그 이제 제가 보기에는 총체적인 이익이 그 시민에게 가려면 그 자체 견-, 건전한 경쟁이 되게 만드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국공립 시설이 너무 작은 거는 분명히 문제예요.
음.
현재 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잖아요. 그럼 이제 어, 몇 프로까지 끌어올리면 건전한 섹터 간 경쟁이 이루어져서 서로 질을, 그 총 질을 이제 상승시킬 것이냐. 이건 이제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보시던 학자들도 있었고요. 근데 요번 이제 정부는 사십 퍼센트라고 보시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십 퍼센트가 실제로 이제 현 구현이 될 수 있을까? 이제 그 걱정이 좀 되고, 그다음에 이제 사십 퍼센트를 몇 년 만에 끌어올리면 나머지 그 민간이나 가정 섹터는 빠르게 줄어야 되잖아요.
네.
그랬을 때 사회 갈등은 어떻게 해결할까? 근데 이제 저는 사실은 관심이 이제 그 와중에 아이들은 얼마나 불안할까?
네.
그거거든요. 이제 부모님은 이게 이제 저출산 대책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주려면 안정성이에요.
네.
아이, 즉 아이를 안 낳은 사람들이 어, 이게 안정적인 섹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이를 낳아도 맡길 수 있구나라는 예측이 가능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보육과 관련해서 계속 사회잡음이 일어나면 부모님들은 이제 불안하죠. 불안하고 믿을 수 없을 것 같고 왠지 뭐 이렇게 되는 문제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생각에 이제 섹터 간 자율 경쟁이 건-, 건전하게 이루어지도록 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교수님, 지금 학부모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아직도 그 아까 탐지 말씀하셨지만 아동에게 부적절한 어, 그 보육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이거를 국가가 어떻게 에, 해결해 줘야 된다, 이 문제를. 그래야 믿고 맡길 수 있다, 이런 기대는 항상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사실은 뭐 티비에 나오는 사례 같은 경우는 뭐 절대 발생하면 안 되죠. 뭐 이제 그러면 이를테면 어 그런 선생님들은 이 영역에서 일하시면 사실은 안 되죠. 근데 그럼 과연 우리가 그들을 막, 막을 수 있는가?
또 사전적으로 사, 사건이 생기기 전에.
예. 이제 뭐 국가가 예를 들어서 뭐 인성 척도를 뭐 만들어서 심지어 인성 검사를 해라 뭐 이런 것 정책까지 있었어요. 근데 이게 과연 가능하냐? 이제 가능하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막을 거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뭐 보육계는 정말 끊임없이 고민하는 가장 이제 일 순위 문제죠. 근데 결국은 저도 아무리 아무리 고민해봐도 그것은 결국은 부모님들이 같이 관심을 갖고 해주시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막을 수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감독을. 음.
그러니까 그거는 평가 인증으로는 절대 해결 안 되는 거고요.
음.
이게 진입을 어떻게 막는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그거, 그거 항상 우리가 그냥 경계하고 관심을 갖고 예방되도록 노력하고 이렇게 그 과정 하나하나를 그냥 신경 써야 되는 문제인 거지, 이 하나, 하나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분명히 아닙니다.
이렇게 저 우리 보육정책에 아주 조목조목 다양한 말씀 서로 얽혀있는 아주 말씀을 쉽게 잘 풀어주셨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보육정책이 얼마만큼 왔으니 가장 시급한 현안이 뭐다라고 이렇게 또 그것만 해결되면은 우리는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이제 보육 체계에서 자랑할 만한 보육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좀 전망을 해보신다면 어떠, 어떻겠습니까? 교수님, 우리가 보육 이만큼 해왔는데 뭘 조금만 더 하면은 진짜 부모들이 안심하고 예, 맡길 수 있을까요?
저는 보육 쪽 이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하나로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구나.
네. 음.
한시도 그냥 마음을 놓지 말고 계속 노력해야 되는 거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만큼 이렇게 쉬운 해결책이 없더라고요. 이게 워낙 난맥상으로 얽혀 있어서 여기가 입장들이 워낙 이제 많잖아요.
음.
부모의 입장, 아이의 입장, 교사의 입장, 원장의 입장.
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요는 결국은 질관리의 관리의 문제에 도달했다, 우리 사회가. 그래서 이제 요번 정부가 뭐 국공립이니 뭐 서비스 공단이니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결국은, 결국은 관리의 문제인 거잖아요.
네.
네. 이제 그건 사회적으로 어떻게든 합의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뭐 개인 의견은 내지 않겠습니다. <laughs>
예, 결국은 질관리의 문제다.
그렇죠.
관리의 문제다. 아까 과정관리 그 말씀 주셨는데요. 과정관리의 여러 가지 예, 제도들이 발전해 나갈 것이다. 뭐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고요. 우리 회장님은 현장에 아, 대변하셔서.
네, 저는 이제 개인 의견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왜 일단 제가 그간 주장해왔던 내용들이 주로 비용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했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좀 바꿔보고 싶다. 질관리 측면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고민을 해야 할 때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비용하고 같이 질이 가는 건 맞지만 네. 이 정도쯤 돼서 질을 우리가 빨리 좀 고민해 볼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제가 자꾸 기대하는 부분이 그래요. 나무람을 받거나 이제 꾸지람을 들을 때, 보육 현장에 잘못됐을 때 말입니다. 꾸지람을 들을 때 항상 저희한테 위로의 말로 이런 말씀을 덧붙이세요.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보다 많다는 걸 안다. 못하는 사람은 극히 일부다라는 말씀을 저희한테 주세요. 용기로. 근데 그게 진짜 진심이라고 한다면 거짓이 아니라고 저는 믿어요. 그 말씀을. 그렇다고 친다면 이제 방식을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느냐면은, 예, 지금까지는 잘하는 사람을 선별했어요. 자꾸. 음. 예산에 맞춰 선별하는 방식을 사용하셨습니다. 음. 이제는 우리 전통사회에서 지방에 내가면 키, 키질이라는 게 있어요. 키질. 네. 키질을 막 할 때 키질을 하면요, 알곡을 남기고 쭉정이를 버리는 방식이 있어요. 좀 그 방식을 사용해서 좀 구분을 지어주세요. 알곡들이 너무 낙담하지 않게끔 쭉정이랑 같이 섞여가지고 너무 낭패감을 갖는다든가 상실감을 가져가지고 보육교사라는 말이 창피하다는 생각을 갖지 않게끔 해주십사는 부탁을 꼭 드리면서 저는 쭉정이를 좀 골라내는 방법 없을까요? 왜? 그게 더 적, 적잖아요, 양도. 음. 알곡보다 더 많다고, 알곡이 많다고 하셨지 않았습니까? 적은 걸 골라내는 게 마-, 맞지. 어떻게 많은 것에서 조금 덜어내는 방식이 그게 맞습니까? 쉽습니까? 그게. 이제는 보육을 믿고 우리 교사들을 믿고 조금 응원해주는 방식을 좀 선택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분명히 이 나라 보육은 부모님들이 믿고 맡길 만한 곳이다라는 얘기들을 너나 없이 하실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시설이 없는 사회, 아이를 맡겨놓고 불안해하는 사회에서는 아이를 낳아 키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질 높은 보육은 아이가 행복하게 자랄 권리, 아이를 사회에 믿고 맡길 수 있는 권리입니다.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아이들과 함께 있는 보육교사들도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우리 사회가 아이들의 안전과 행복이 최우선시 되는 보육시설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대한민국의 저출산 위기도 그 탈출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인구토크 올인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